짬뽕에 반숙 계란 조합 이건 완벽하다. 안녕하세요. 겨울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는 날씨입니다. 보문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앞으로 걷다가 마켓을 지나 바로 나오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 오늘의 메뉴 차돌 짬뽕 맛집이 보입니다. 맛있는 녀석들에도 나온 차돌 짬뽕 맛집이라네요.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되는군요. 역시 중국집에는 단무지가 빠지면 안 되죠. 별도로 먹을 수 있는 새콤한 양배추도 잘 어울립니다. 십 분 정도 기다리니 짬뽕이 나왔습니다. 방송에서처럼 계란을 추가한 차돌 짬뽕입니다. 비주얼이 와우 대박이네요. 그릇도 엄청 커요. 계란 추가는 정말 신의 한 수. 슥슥 노른자를 풀고 면을 찾아 떠납니다. 야채와 고기가 많아서 면 찾기가 힘들 정도예요. 그리고 맛있는 먹자 타임. 참 이곳은 면 추가가 무한이에요. 추가 면을 시키고 한 번 더 가즈으아. 정말 배부르게 먹었네요. 불맛도 확실한 갈비탕 느낌의 차돌짬뽕이었네요. 재방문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는 요즘 같은 날씨에 강력 추천하고 싶네요. 오랜만에 완뽕도 하고 완벽한 하루였네요. 재미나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